바다에서 만난 인문학 오십삼 회입니다. 바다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제치하 한반도에서 조선인이 해기교육, 해기교육을 받을 기회는, 그러니까 조선 총독부가 통치하는 한반도에서는 한일 병합이 되고 나서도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인천에서 설립된 조선 총독부 최신성 고등해운 양성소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 학교는 나중에 진해로 이전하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이 학교는 진해 고등해운 양성소라고 불리어졌는데요. 진해 고등해운 양성소, 이 학교는 지금은 한국 근현대 해양개척사에서 좀 비중 있게 다루는 교육기관인데요. 물론 이 학교는 조선인에게 해기교육, 저번에 제가 해양국가에게 해기기술과 해기인력이 얼마나 중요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들의 식민지 조선인들에게, 이 조선인들에게 이 해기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설립한, 설립한 학교는 아니었습니다. 에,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요. 일본이 뭣하려고 조선인에게 이 고급 해기교육을 시켰겠습니까, 여러분? 에, 당시 이 학교는 당시 소학교 고등과 이상 학력 소유자가 입학할 수 있던 그런 학교였는데요. 에, 당시 소, 소학교라는 것은 지금의 초등학교에 해당되겠는데요. 물론 당시에는 이 소학교에조차 다니지 못한 조선인들도 참 많았던 그런 시대였죠. 에, 이 소학교도 순전히 일본의 정치, 사회, 경제적 이익을 위하여 운영되었던 거죠. 세계 일 차 대전 이후에 세계적으로 해운은 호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해상운송을 담당할 해기사가 많이 필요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은 자국에 설립된 해기사 교육기관만으로는 수요에, 수요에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식민지 조선의 동일한 교육기관을 설립하게 된 겁니다. 이 학교는 우리가 일제가 통치한 식민지 조선에서의 학교 교육을 생각할 때 떠올리는 그런 엄혹한 이미지와 매우 일치하는 그런 학교였습니다.
이것은 선박사관 교육과 맞물려서 당시의 교육기관으로서는 수학 과정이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매우 힘들어서 입학자 수에 비해 졸업자 수가 많이 낮은 그런 교육기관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네, 일본이 조선인 해기사를 필요로 한 데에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서 한반도 북쪽으로 만주지방, 중국 대륙, 그리고 아시아 전반으로 침략이 본격화되자 해상수송을 담당할 해기사가 턱없이 부족해진 겁니다. 아시아를 향한 일본의 야욕은 끝이 없었는데요. 중국 대륙은 물론이고 남쪽으로 베트남, 태국, 버마, 필리핀, 인도네시아, 더 나아가서는 폴리네시아의 뉴기니까지 점령했습니다. 이 일본의 정치 지리적 확장을 살펴보면 대항해시대 초기에 지구의 반대편까지 확장해 나간 포르투갈과 닮은 데가 있습니다. 많이 닮았습니다. 다른 면이 있다면 한쪽은 범선으로 수송을 담당했고 다른 한쪽은 기계화된 금속 증기선으로 했던 겁니다. 일본의 한반도 식민 통치기구인 조선총독부는 한일 병합을 하고 나서 나중에 조선에서 가장 강력한 해운업체가 될 조선우선이라는 기업이 설립되도록 막후 작업을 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일본의 해운업을 주도하던 니혼유센, 니혼유센이라는 기업이 있었는데요. 니혼유센은 우리식으로 한자음을 읽으면 일본 우선이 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조선우선은 일본 우선을 모델로 삼은 해운기업으로서 처음에는 조선에 진출한 일본인 해운업자들의 출자로 운영되다가 나중에는 일본 본국의 일본 우선과 같은 대주주에 의해서 운영이 되었는데요. 조선우선의 설립과 함께 거의 다 꺼져가던 조선의, 조선인의 해운업은, 조선인의 해운업은 그 남은 희미한 불씨마저 완전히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처음에 한반도의 연안 항로로 시작한 조선우선은 차츰 차츰 주변의 해, 근해구역으로 활동 범위를 넓혀 나갔는데요. 일본은 한반도와 영근해 구역은 조선우선에게 맡기고 나머지 원양구역은 멀리 멀리 원양구역은 본국의 대형 해운선사인 일본 우선, 그러니까 니혼유센이죠. 이 니혼유센과 그리고 또 하나의 해운기업 오사카 쇼센이 주로 담당하는, 이 두 기업이 주로 담당하는 해운 정책을 펼쳤습니다.
일본이 동아시아 해상권은 물론 세계 항로까지 해운, 해양력을 장악하는데 조선은 둘도 없는 속국 파트너였던 겁니다. 이러한 그들의 해양 경략에 있어서 식민지 조선의 인재는 처음부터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조선인이 해기 기술을 습득하는 일을 일본은 조선인이 해기 기술을 습득하는 일을 매우 싫어했습니다. 조선인은 특별한 전문 기술이 필요하지 않는 보통 선원으로 고용이 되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기, 기, 이 사람들이 기술을 습득하고 해기 기술을 습득하고 공부를 해서 해기사가 될 수 있는 조건인 해기 면허증을 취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해기 면허는 당시에는 해기 면허가 을종 해기 면허, 갑종 해기 면허 이렇게 두 종류로 구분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해기 면허는 해기 면허 중에서도 상위 면허인 일반인들은 취득하기가 까다로운 갑종 해기 면허입니다. 당시 조선우선에서는 성성 근무하던 선장, 기관장이 대략 오십여 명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갑종 해기 면허 소유자는 나중에 선장이 된 신순성, 신순성님을 제외하면 모두 일본인들이었습니다. 해기에 대한 이와 같은 조선인 배제는 천구백십구 년 인천의 총독부 소속 고등해운양성소가 설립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향은 해운행정, 해운행정 매우 중요한데요. 한 국가의 해운이 경영되기 위해서는 해운행정이 필수 조건이겠는데요. 이 해운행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한반도 조선의 해운행정기관의 육상직원의 해운행정기관의 육상직원의 조선인 직원을, 그러니까 해운행정을 제대로 이해, 이해할 만한 위치의 직원에 조선인을 거의 두지 않았던 겁니다. 그 결과 일본이 패전하고 물러난 뒤 아직 국호조차 정하지 못하고 있던 신생조국의 해운행정은 무에서부터 시작해야 할 실정이었습니다. 나라를 되찾은 지 지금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의 고도로 성장한 우리의 해운, 우리의 해운 행정을 생각하면 뭐 거의 기적이죠. 지금 인터넷 한국해양문학관에서 개최하는 강의방송 바다에서 만난 인문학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바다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다 여섯 번째 순서였습니다. 지금까지 심호섭이었습니다.